어, 우병우 전 수석 특검 소환 관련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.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내일 오전 열 시 피의자 신분으로 특검에 출석해 직권남용, 권리행사 방해 등의 혐의로 조사를 받습니다. 법꾸라지 우병우가 드디어 특검의 수사를 받게 됐다니 반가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촉구합니다. 우 전 수석은 씨제이 이엔엠 표적조사를 거부한 공정거래위 찍어내기 인사는 물론이고 문체부 좌천 인사와 공무원들에 대한 정부 수집 등, 정보 수집 등 무수한 의혹에 이름을 올려놓고 있습니다. 또 미르 K스포츠 재단에 대한 이석수 전 대통령 직속 특별감찰관의 내사를 방해하기 위해 민정실 특별감찰반을 동원해 무력화를 시도했다는 혐의도 있습니다. 사실상 우 전 수석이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의 국정농단의 해결사 역할을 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십상시 의혹을 뭉개고 민정수석에 오른 우병우 수석이 새로운 십상시로 변신해 국정농단에 앞장섰다는 것이 국민의 판단입니다. 특검이 우 전 수석에 대한 국민의 의혹을 말끔히 해소하고 우 전 수석이 무너뜨린 공직기강과 사법정의를 바로 세워주길 바랍니다.